안녕하십니까? 오늘 1월 14일 2023년 오늘도 와싱턴 포스트의 중요 기사를 한번 다루고자 합니다. 오늘도 미국인들이 현재 즐겨 사용하는 표현법, 어휘나 숙어, 그리고 구문, 그 다음에 문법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분석하면서 한번 읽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캘리포니아주에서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엄청난 강우량 그리고 그 피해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Flood, landslides, sinkholes, see the devastation of heavy rain in California. 자, 우선 어휘를 보면 floods는 홍수를 가리키는 거죠. 홍수. 홍수를 가리킵니다. landslide라는 거는 이제 산사태, 그죠? 산사태, landslide. 싱크홀은 뭐 여러분도 아시죠? 도로상에서 도로가 그냥 움푹 꺼지면서 큰 구멍을 만들어내서 차량이 그냥 그 안으로 빠지거나 그런 위험이 있는 그런 hole입니다. See the devastation. Devastation이든지 하는 말은 이제 대단한 파괴를 가리키죠. 엄청난 손상 또는 대단한 파괴, 커다란 또 대단한 그런 황폐함 이런 걸 가리킵니다. Devastation, 그죠? Heavy rain, 자, 폭우입니다. 폭우. 자, 그럼 읽어보면 홍수와 또 산사태, 그 다음에 싱크홀, 그리고 이제 부연 설명하죠. 캘리포니아 주의 그 폭우의 대단한 파괴를 한번 살펴보자 이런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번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뭐 어마어마하죠. 그죠? 네. The devastation from the seemingly endless chain of storms over California has unfolded in slow motion, day after rain-soaked day, in nearly every corner of the state. 자, 여기도 어휘를 보면 seemingly 하면은 겉으로 보이기에 이런 말입니다. 겉으로 보이기에. Apparently 하고 같은 말입니다. Apparently 하는 말이랑 같은 뜻입니다. Seemingly, apparently.
Apparently 하는 말 같은 뜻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외연적으로 이런 말이요. 또 explicitly 이런 말도 같고요. 외면 표면적으로 봐서 이런 말입니다. 자, endless chain of storms 하면 정말 끝이 없는 연속적인 폭우 이런 뜻입니다. 끝이 없는 연속적인 폭우. Over California, 캘리포니아 전역에 걸쳐서 또는 캘리포니아 전역에서 이런 말입니다. Devastation, 아까 얘기 unfold라 하는 말은 펼쳐지다 이런 말입니다. 밝혀지다 이런 뜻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전개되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뭐가 전개되다, 전개되다. Developed의 뜻입니다. Developed. Developed의 뜻입니다. 전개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 캘리포니아 전역에 겉으로 봐서 표면적으로 봐서는 정말 끝이 없는 연속적인 그런 폭우로부터 폭우에서 오는 그런 대파괴가 이런 말이죠. 슬로우 모션으로 그죠? 전개되었다 이런 말이죠. 즉 day after rain soaked day, 즉 매일매일 비가 흠뻑 젖어갖고 이런 말입니다. Day after rain soaked day. Rain soaked라는 게 비가 흠뻑 젖으니 매일매일 비가 흠뻑 젖어서 in nearly every corner of the state. 그 캘리포니아 주의 거의 모든 구석구석에서 이런 말입니다. Every corner of the state. 자, 그런 뜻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A married couple died in a rock slide in Yosemite National Park. 자, 요세미테 내셔널 공원, 국립공원입니다. 아주 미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국립공원입니다. 자, married couple, 한 결혼한 한 쌍의 부부가 이런 말이죠. 요세미테 공원에서 rock slide, 그 암석이 미끄러지는 그런 사태를 얘기하죠. 암석이 미끄러지는 그 사태로 인해서 죽었다 이런 말입니다. A 5-year-old San Miguel was swept away in rushing waters. 그리고 산 미구엘에서는 5살짜리 애가 그 급류에서 그죠? 휩쓸려 내려갔다. Was swept away 하면 sweep away 하면 휩쓸려 내려가다 이런 뜻입니다. Sweep away 하면 휩쓸려 내려가다. 이 과거 지금 그죠? 분사 PP로 나왔죠. 과거 분사로.
Rushing water를 급류를 얘기합니다. Emergency crews have pulled bodies from flood waters in Sacramento. 자, 응급 구조원들이 emergency crew, 그 새크라멘토의 이 홍수로 불어난 물을 flood water라고 합니다. Flood water. 홍수로 불어난 물에서 막 그 시체들을, body죠. 이건 죽은 시체들이죠. 죽은 사체, 시체들을 막 끌어내고 있었다. 끌어내었다. 그런 말이죠. And countless homes and business from wine country to the Los Angeles suburbs have been inundated. 자, 여기서 보면 inundated 하는 말은 침수되다, 범람하다 이런 말입니다. 침수하다, 범람, 침수시키다, 범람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be flood 같은 말입니다. 사실은 be flooded with 이렇게 뭐뭐로 침수되다, 범람하다 이런 말이에요. 완전히 물에 잠겨버리는 거죠. Be flooded with 침수되다. 그래서 보면 wine country에서 wine country, wine country입니다. 그 포도밭이 아마 이 wine country가 저는 잘 모르지만 이제 포도밭이 주로 쫙 많이 있는 그쪽 지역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포도 농장이 많이 있는 곳. 그 다음에 로스앤젤레스의 suburb, suburb는 교외 지역을 가리키죠. outskirts를 가리킵니다. outskirts. 교외 지역. outskirts를 가리킵니다. outskirts. 교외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로스앤젤레스 교외 지역까지 수많은 그런 집과 그 다음에 사업체들이 침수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Have been inundated. 자, 그 다음 또 보시죠. After a few weeks of relentless rainfall, the toll is coming into view. 자, 여기서 relentless 하는 거는 끊임없는 끈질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끈질긴, 즉 다시 말해서 persistent의 뜻입니다. persistent 또는 뭐 continual 그래도 되고요. Rainfall은 이제 강우, 강수량 또는 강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주 막 끈질긴 수주간에 몇 주간의 어떤 그 비가 폭우가 온 후로 이런 말이죠. Toll 하는 말은 이제 보통은 이제 통행 뭐 또는 뭐 사상자 이런 수를 가리키기도 하고 통행료 뭐 이런 걸 가리키는데 여기선 그 뜻이 아니고 피해 이런 뜻입니다. 피해.
타격 이런 뜻입니다. 피해나 피해 또는 타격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피해가 몇 주간의 아주 끈질긴 그런 계속되는 그런 폭우가 있은 뒤에 rainfall을 storm으로 바뀌어놔도 되죠. 그런 피해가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다. 즉 점점 보이기 시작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Come into view, come into view. 보이기 시작하다, 드러나기 시작하다니까 다른 말로 뭐 unfolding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죠? 그러죠? 그렇게 해도 되겠죠? Unfolding, 즉 unfolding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Unfolding, 그죠? 드러나다, 나타나다. 자, 그 다음에 communities have faced flash floods, mudslides, debris damages, and a range of other hazards as the storms known as atmospheric rivers have whipped across the landscape. At least 19 people have died. 자, 여기서 보면 flash flood라고 하는 말은 이 flash flood라는 말, 미국인들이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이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비가 그냥 짧은 시간 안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나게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비가 확 쏟아지면서 도로가 어느 일정 구간이 그냥 물에 확 잠겨버리는 거. 이런 거를 flash flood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그런 거를 flash flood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차가 가다가 더 이상 가지도 못하고 그냥 다시 돌아가야 되고 막 이런 상황. Mudslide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죠? 진흙 사태를 가리키죠. 진흙이 뭐 언덕에서 쫙 밀려 내려오면서 그냥 막 집을 덮친다든지 굉장히 자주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습니다. Debris damage라는 건 물론 이제 그 잔해로 인한 그 어떤 피해를 보는 걸 얘기죠. 어떤 잔해, 뭐 나무가 쓰러졌다든지 그런 뭐 파손됐다, 뭐 어떤 집이 파손되면서 어떤 뭐 다른 데를 덮친다든지 이런 잔해로 인한 그런 피해들. Range of other hazards. 자, 그리고 다양한, range of는 또 다양한 이런 뜻입니다. Variety of, 다른 어떤 위험 요소들. 즉, as는 이제 이걸 지금 뒤에 접속사로 설명하고 있어요. Known as atmospheric river. 자, 이게 재밌는 표현인데요. 전문 용어입니다, 이게. Atmospheric river. 대기권 강이라고 그러는 건데, 대기권 강. 저도 찾아보니까 이 대기권 강이라는 게 어떤 대기권에 습기가 응축되어 있는, 아주 응축되어 있는 습기가 어떤 띠 모양으로 강을 이루고 있는 거. 이거를 대기권 강이라고 합니다. 띠 모양으로 가늘게 아주 강을 이루고 있는 거. 띠 모양으로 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주 그 습기가 농축돼서 쭉 이렇게 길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거를 이제 대기권 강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저는 그냥 대기권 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대기권 강이라고 불리워지는 알려져 있는 그런 폭우들이, 폭풍이 말이에요. Storm이, 그죠? Whipped 하는 말은, whip 이런 말은 완전히 일격을 가하다. 원래 whip이라는 건 채찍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채찍질 한번 하면서 일격을 가하다는 뜻이 또 있습니다. 여기서 또 landscape는 풍경이나 경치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지역이나 지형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 전역에 이런 말이죠. 일격을 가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대기권 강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폭풍이, 그죠? 그 지역 전역에 일격을 가하는 가운데 이런 말이죠. Flash flood라든지 또는 뭐 홍수로 불어난 그런 갑작스러운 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흙사태 또는 뭐 잔해로 생기는 뭐 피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다른 위험 요소들을 여러 커뮤니티, 많은 그 어떤 지역 사회들이 그러한 상황에 맞이한 거죠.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최소한 at least 19 people, 최소한 19명이 죽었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계속 보겠습니다. 네. Succession of heavy rains and in some places fierce winds that began around Christmas continued through this week. 자, 보죠. Succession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이제 그 계속되는 일련의 이런 뜻입니다. 계속되는 것, 일련의 연속적인 것 이런 걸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바꾸면 a series of 또는 a chain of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련에 계속되는 그런 폭우, heavy rain은 폭우를 가리키죠. 폭우. 그 다음에 in some places, 어떤 곳에서 fierce winds, 아주 강한 그런 강렬한, 강한 그런 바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읽어보면 크리스마스 경에 시작된 그 일련의 계속된 폭우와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some place, 어떤 곳에서는 아주 강한 바람, 이러한 것이 이번 주 계속되었다. 이번 주 내내 계속되었다. Continue through. 이번 주 내내 계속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Some cities in Bay Area and Central Coast received more than half their annual precipitation for a normal year in just 16 days, according to the National Weather Service. 자, 여기서 그 어휘를 보면 이 National Weather Service라는 건 이제 국립기상국이라고 그러죠. 국립기상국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Precipitation은 이거는 이제 강수량을 가리킵니다. 강수량. 강수량. 이게 다른 말로 하면 rainfall이랑 같은 말입니다. Rainfall. 같은 말이에요. Rainfall이랑 강수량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Bay Area와 그 다음에 Central Coast, 즉 그 중앙에 있는 연안, 그 캘리포니아 중간쯤 내려가서의 연안을 얘기합니다. 거기에 있는 일부 도시들은 16일 만에, in just 16 days, 16일 만에 1년에 오는 그 강우량의 반 이상을 벌써 비가 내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 국립기상국에서 얘기를 한 거죠. 네. 자, 그럼 계속 또 보겠습니다. The result has not a clear path of destruction typical of hurricane, but instead pockets of catastrophic damage scattered across the state's highly varied terrain, from coastal mountain ranges to central lowlands to city centers. 자, 그래서 그 결과라는 것이 반드시 어떤 그 허리케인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그런 파괴의 그 어떤 길로 가지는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Not a clear path of destruction. 하는 말은 허리케인이 갖는 아주 전형적인 그런 파괴의 길을 걷지는 않았다 이런 뜻으로 자연스럽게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대신에 instead pockets of catastrophic damage. 자, pocket 여기서는 pockets of 하면 일종의 파트로 해석하는 게 좋아요. 일부분의 이런 뜻으로 작은 부분을 가리킵니다. 작은 부분, 일부분. 그래서 어떤 파트라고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Parts. 즉 catastrophic 하면 자연재해, 이 자연재해, 천재지변, 천재지변과 같은 그런 어떤 피해의 일부분은 말이죠. 또는 일부 어떤 천재지변과 같은 그런 어떤 피해는 매우 high 여기서는 highly는 매우 extremely의 뜻입니다. Highly 매우 다양한 그런 지형, terrain은 지형을 가리킵니다. Terrain 하면 지형을 가리켜요. 매우 다양한 그런 그 캘리포니아 주의 매우 다양한 어떤 지형 전역에 걸쳐서 산재했다. Scattered across입니다. 산재하다. 드문드문 골고루 퍼졌다는 거죠. Scattered, 산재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의 scattered라는 거는 disperse의 뜻입니다. Disperse. Disperse. 그냥 드문드문 다른 데로 퍼졌다는 얘기죠. 퍼졌다. 이런 말. Disperse 했다.
그죠? Disperse 했다. 또는 다른 말로 disseminated라는 말도 쓰죠. Disseminated라는 말. 골고루 이렇게 산재하다 이런 뜻으로. 그래서 이러한 그 일부 어떤 그 천재지변과 같은 그런 피해들이 말이죠. 대신에 아주 그 다양한 그런 지형, 그 주위에 아주 다양한 지형에 걸쳐서 골고루 산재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즉 from coastal mountain ranges to central lowlands to city center. 즉 연안에 있는 그 산맥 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중앙의 저지대, 그죠? Central lowland, 그리고 city center, 즉 그 시내 중심 쪽까지 이런 말입니다. City center 이렇게 골고루 여러 가지 지형 위에 이러한 천재지변과 같은 그런 피해가 발생한 거죠. 자, 또 보겠습니다. This is wave after wave of these so-called atmospheric rivers hitting a very heterogeneous, no? Hitting a very heterogeneous landscape, said Nicholas Pinter, Associate Director of the UC Davis Center for Watershed Sciences. 자, 이게 보면 여기 wave after wave of라고 하면 wave after wave of. 그러니까 그 연속적인 물결의 이런 말입니다. 연속적인 물결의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연속적인 물결의, 연속적인 물결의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돼요. 그리고 또 so-called는 소위 이런 뜻이잖아요. So-called. 건 강이라고 하는 거 이런 말이죠. 아까 그 나왔던 말이죠. Hitting a very heterogeneous landscape다. 그러면 heterogeneous라는 건 매우 이질적인 이런 말입니다. 이질적인, 매우 이질적인, 그러니까 매우 이질적인 그런 지역을 강타하는 연속적인 물결의 어떤 소위 말하는 대기권의 강들이다 라고 니콜라스 핀터라고 하는 UC 데이비스 센터의 부소장이 얘기를 한 거죠. It is impacting tens of millions of people, hundreds of miles up and down the West Coast. Impact 하는 말은 영향을 끼치다 이런 말이죠. Influencing 하는 말입니다. 영향을 끼치다. 그래서 tens of millions니까 수천만의 사람들 이런 말입니다. 수천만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또 수백 마일에, hundreds of는 수백 마일에 이런 말입니다. Hundreds of miles.
수백 마일의 그 West Coast, 캘리포니아주의 서쪽 연안의 위아래로 이런 말이죠. 위에서 아래까지 수백 마일에 걸쳐서 이런 말이죠. 있는 수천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The situation underscores the challenges the country's most populous state faces in responding to severe weather crisis and preparing for future threats as climate change continues to fuel extreme weather systems such as these. 자, 여기서 underscore란 말은 강조하다 이런 뜻입니다. underscore 하면 강조하다, emphasize의 뜻입니다. emphasize. 강조하다. underline 해도 되죠. 다른 말로 underline 이런 말을 써도 됩니다. underline, underline 이런 말을 써도 되고. 또 challenge라는 거는 이제 도전 과제를 가리키죠. 도전 과제. 어려운 숙제입니다. Most populous 하는 말은 most populous, 자, 인구가 제일 많은 이런 말입니다. Most populous. 인구가 제일 이 미국에서 the country's 그죠? 미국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주가 캘리포니아 주거든요. 그래서 the country's most populous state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어려운 도전 과제를 임을 강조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In responding to severe weather crisis. 자, 그러니까 아주 극심한 날씨 위기와 그리고 거기에 대응하면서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preparing for future threat. 앞으로 미래에 있을 그런 위협의 준비, 위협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이런 말. 여기 as는 이제 접속사로 나오고 있죠. 즉, climate change가 기후 변화가 이런 말이죠. 이와 같은 그런 아주 극심한 날씨 체계를 갖다가 fuel 한 말, 부채질하다 이런 말입니다. 이러한 기후 변화가 여기서 또 기후 변화가 나오죠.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기후 변화가 이와 같은 극심한 날씨 체계를 계속해서 부채질하는 가운데 이런 말이죠. 이러한 그 심각한 아주 심한 날씨 위기와 심한 날씨 위기에 대응하고 또 더 나아가서 앞으로 있을 그런 위기를 그 위기에 대비하는 데 있어서 이 캘리포니아 주가 즉 이 나라의 가장 인구가 많은 그 주가 직면하고 있는 도전 과제임을 강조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This news story was written by Derek Hawkins. Floods, landslides, sinkholes, see the devastation of heavy rain in California. Devastation from the seemingly endless chain of storms over California has unfolded in slow motion, day after rain-soaked day, in nearly every corner of the state. A married couple died in a rockslide in Yosemite National Park. A 5-year-old in San Miguel was swept away in rushing waters. Emergency crews have pulled bodies from floodwaters in Sacramento, and countless homes and businesses from wine country to the Los Angeles suburbs have been inundated. After weeks of relentless rainfall, the toll is coming into view. Communities have faced flash floods, mudslides, debris damage, and a range of other hazards as the storms, known as atmospheric rivers, have whipped across the landscape. At least 19 people have died. The succession of heavy rains and, in some places, fierce winds that began around Christmas continued through this week. Some cities in the Bay Area and the Central Coast received more than half their annual precipitation for a normal year in just 16 days, according to the National Weather Service. The result has been not a clear path of destruction typical of a hurricane, but instead pockets of catastrophic damage scattered across the state's highly varied terrain, from coastal mountain ranges to central lowlands to city centers. This is wave after wave of these so-called atmospheric rivers hitting a very heterogeneous landscape, said Nicholas Pinter, Associate Director of the UC Davis Center for Watershed Sciences. It's impacting tens of millions of people, hundreds of miles up and down the West Coast. The situation underscores the challenges the country's most populous state faces in responding to severe weather crises and preparing for future threats as climate change continues to fuel extreme weather systems such as these.
네, 여기까지입니다.